안녕하십니까. 검단 21세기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검단 신도시 단독주택용지에 많은 관심을 갖고 기다리셨던 분들에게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단독주택용지 중 협의자택지 공급분에 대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2원 87필지, 2투 55필지 등 총 142필지가 우선 공급되며 건폐율 50%, 용적률 80%이며 2층 이하 2가구 이하 건축 가능합니다. 대금 납부 조건은 무이자 분할 납부 조건입니다. 계약 시 10%, 중도금 및 잔금은 22.5%씩 6개월 단위로 총 5회 동안 2년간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5%의 선납 할인 적용을 받으실 수 있으니 적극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대금 납부 후는 즉시 건축과 토지 매매가 가능합니다. 토지 전매는 원칙적으로 안되며 등기 후 매매 가능합니다. 제일 중요한 토지 가격입니다. 토지 면적은 205.9제곱미터이며 261.8제곱미터까지 가격은 3억 7,062만원부터 4억 7,909만원까지입니다. 평당 약 580만원부터 610만원까지 가격이 책정되었습니다. 접수는 2023년 11월 15일부터 11월 29일까지이며 필지 추첨은 11월 31일까지입니다. 계약 체결은 2023년 12월 13일부터 12월 21일까지입니다. 신청 방법은 인천도시공사 토지공급정보 사이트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원하시는 토지 꼭 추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청라국제도시와 루원시티에서 단독주택용지를 전문으로 중개하여 약 100여 필지를 거래한 경험과 수많은 고객과의 미팅으로 쌓은 노하우를 검단 신도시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